안녕하세요. 찐부남입니다. 부동산 거래를 할 때 사기 예방을 위해서 등기부등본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모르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등기부등본은 돈만 내면 누구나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등기부등본 떼는 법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포털 검색창에 인터넷 등기소를 검색합니다. 인터넷 등기소로 이동한 후에 로그인을 합니다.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회원 가입 후 진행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후 열람하기를 눌러 다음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열람하기 페이지가 나오는데 가격은 열람 700원, 발급 1000원입니다. 부동산 구분을 보시면 집합건물, 토지, 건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집합건물은 아파트, 연립주택, 오피스텔 등이 속하고 건물에는 일반주택이나 다가구주택 등이 포함됩니다. 우선 서울에 있는 아파트일 경우라고 생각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구분에서는 집합건물을 선택하고 시도에서는 서울을 선택하고 주소를 입력하고 검색을 눌러줍니다. 삼성로 211을 넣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검색된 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나온 것들 중에 동호수를 선택하고 계속 진행하고 결제만 하면 됩니다. 전월세를 구하실 경우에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당 주소를 입력하고 등기를 떼시면 됩니다. 집합건물이 아닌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는 부동산 구분에 건물을 선택하고 지역을 선택하고 주소를 넣고 똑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등기 열람 결제가 되면 이렇게 열람을 눌러 열람을 하시면 됩니다. 열람할 때 필요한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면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합니다. 이렇게 열기를 선택하면 이렇게 등기가 새 창으로 보입니다. 컴퓨터에 PDF 파일로 저장한 후 컴퓨터로 보셔도 되고 프린트 하셔도 됩니다. 간단하게 인터넷으로 등기 떼는 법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뗀 등기 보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